문도피구는 여러분 루코를 이기신 다섯 명에게 상품 증정할 거고요. 루미트가 분명히 나옵니다. 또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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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똥 또동. 이벤트 크게 만들기님 고맙습니다.
팬 여러분의 대결 바로 한방과 함께
시작하겠습니다. 뿡! 맞서 싸우도록 하겠습니다. 내 거 조금 좁은 느... 어! 아, 왜 일 분이야 벌써! 아! 아! 큰일이야! 피하고! 유성! 아! 이러면 나 죽지 않아? 아!
가차 확률 백 퍼센트.
아니라고! 제발 이기게 해주세요. 제발 이기게 해주세요. 이렇게 빨리 끝낸다고요? 말이 안 되잖아. 왜 이렇게 어려운데?
거봐. 선찬순이라니까.
넌 내가 이긴다. 삼, 이, 일, 땡! 나이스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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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피했어! 어, 피했어! 내가 이겼다. 내가 이겼다. 일, 땡. 아! 어, 왜 이게 왜 맞아? 아, 아, 됐다.
생성되었습니다.
아, 내 거 떡볶이 받아줘. 내 거 떡볶이 받아줘. 떡볶이 받아줘. 아, 망했어, 이 판도. 아!
퍼스트 블러드.
떡볶이. 아, 이거 배달 때문에 졌어.
물음표. 이걸 다시 해? 아니 또 해도 이길 순 있는데 히읗.
아, 이거 배달 때문에, 진짜 배달 때문에 졌어요. 어? 다시 해준다고요?
또 해.
진짜로? 에이, 그러다가 지면 어떡해. 받을 수 있는 상품이었는데. 어.
지면 선물 안 받고 자필반성문 쓴다.
너 들어와. 일, 땡! 나이스. 아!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됐고? 한 번 피했고? 나이스. 아! 안 돼! 됐어, 됐어. 한 번 피했어. 또 피했어, 또 피했어. 각자 피했어. 피했고, 피했고. 나이스! 아, 피했고, 피했고, 피했고. 마지막, 마지막, 얘들아, 내가 하나 따냈어. <laughs> 잘했지? 잘했지? 친구, 지면 선물 안 받고 자필 반성문 쓴다고 했거든?
하.
<laughs> 기다리고 있을게. <laughs> 다음 친구 갈게요.
마루코.
아이디 마루코.
준비됐어. 또 하나의 나.
준비됐어. 루? 당연하지, 고. <laughs> 복복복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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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
이제 누가 가짜지.
<laughs> 아니야! 마지막 경기라고 생각 안 하고 있다고. 헉, 뭐야, 디전멸이야, 이 자식. 이런 애한테 질 수 없지. 진짜 위험했다. 디전멸은 이겨줘야죠. 아유, 아쉽게 됐어요. 다음! 또 디전멸이야? 못 참아, 못 참아. 안 돼. 안 돼! 나 지금 삼연승이야? 아, 투수들 분발해야겠네. 이기나? 얘들아, 나 너무 잘해서 어떡해? 너무 미안해. 루다 언니 있어?
하위.
트수 개 못한다고? <laughs> 이 사람 이기고 언니랑 한 판 떠줄게. 안 돼! 아! 트수 살려줘! 아! 루다 언니! 아! 들어와, 씨. 제발, 루다 언니 이기게 해주세요! <laughs> 이게 더 떨려. 아, 견제가 너무 심한데? 아씨, 근데 아무것도 못 맞추겠어! 나이스! 와! 이렇게 하나 피하고 여기, 아, 아씨, 똑같이 하네. 여기 한 대. 슉! 여기. 아! 한 대, 한 대, 한 대. 나이스! 한 대.
자, 루코가 이겼답니다, 여러분. 로다 언니 방송 가셔서 어, 저거 하시면 됩니다. <laughs> 왜 이렇게 길어? 먼저 거만한 모습을 보여 큰 불편을 안겨드린 루코님 시청자분들께 죄송합니다. 저의 태도는 겸손은커녕 거만한 자세로 당연히 이긴다는 생각에 그만 제 못난 머리로 이상한 생각과 제 못난 손이 서로 콩짝이 맞아 이러한 결과가 저에게 발생하였습니다. 진심으로 사과드리겠습니다. 다시는 저는 거만해지지 않을 것이며 겸손하고 존중하고 입조심 손조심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. 다시 한번 무리를 끼친 점 제 제 제 제 제 아씨 죄송합니다. <laughs> 개웃겨. 저런. 그러게 누가 부실골이래?